안녕하세요 여러분, 폭쉬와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디비전2에서 알아두면 편한 게임 설정 팁 3가지인데요. 옵션창 glitch 효과, 가방 요약 보기, 그리고 조준경 토글 설정입니다. 매번 옵션창을 여실 때 glitch 효과가 눈에 아프지 않았나요? 이 glitch 효과는 끄거나 켜실 수가 있습니다. 설정에 있는 게임플레이 탭에 들어갑니다. 메뉴 glitch 효과라는 게 있는데요. 이 설정과 바로 밑에 깜빡임 효과를 꺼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눈이 한결 편하더군요. 디비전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 중 하나가 가방 정리인데요. 가방을 보시면 이렇게 일렬로 나열되어 한눈에 보기가 힘듭니다. 좀 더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데요. 가방에서 옵션을 여시면 요약 보기가 있습니다. 이걸 켜시면 두 줄로 되면서 가방 정리가 수월해집니다. 그럼 모두 해피 가방 정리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마지막은 조준경인데요. 요즘 네메시스가 아주 파워풀하고 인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저격총을 쓰려면 마우스 양쪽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더군요. 그래서 조준할 시 배틀그라운드 마냥 한 번만 눌러주면 조준을 계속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쓴 다음에 한 번 더 클릭하면 해제가 됩니다. 물론 배틀그라운드 조작법에 익숙하신 분들한테도 유리하죠. 설정 탭에 들어가셔서 조작법 탭에 가시면 마우스 길게 눌러 조준이 있습니다. 이 옵션을 꺼주시면 됩니다. 세팅에 따라 바꿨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3가지 정도 알려드렸는데요. 디비전2에서는 여러가지 많은 설정이 있습니다. 설정 탭에 보시고 본인에 맞게 바꾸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디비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즐거운 워싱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